됐어, 찍었어. 아니, 아니, 내려와서 찍는 거였어. 아, 다행이다. 내려와서 찍는 거였어. 여기는 어디야? 아니, 다 똑같이 생겼는데. 동굴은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찍으라는 거야? 아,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찍으면서 가야 되나. 후레쉬. 아, 여기서 후레쉬를 주는구나. 어쩐지 후레쉬 키가 있는데.
We spent days trying to dig out the gate after it collapsed. Food has run out. But we decided to explore an old mine, but the entrance collapsed behind us. We have no choice but to go deeper into the mine if we want to get out.
뭐래? Take it up? Check it up now. 후레쉬 먹었잖아 방금. 왜 안 쓰지? 우린 이곳에서 무너진 이후에 나가기 위해 며칠을 파내고 있다. 이곳을 나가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강산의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가고 있다. 후레쉬 안 돼. 아, 뭐야. 된다 이제. 뭔 카메라 들었다 해야 되네. 뭔가 좀 게임이 약간의 문제가. 파다 마른 건가? 딱 보시고 요렇게 생긴 거. 상자에 위에 끊긴 길, 그리고 밑에 파진 길, 약간 무너진 길, 그 다음에 가방에 침낭 두 개 있는 길, 그 다음에 돌에 피 묻은 길, 그 다음에 무슨 판자에 뭐가 묻어있는 길, 침낭 길, 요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혹시 좀 비슷한 걸 보신 분은 제보 바랍니다. 요거 같은데? 찾았고요. <laughs> 두 번째. 어, 뭐야. 어, 찾았네. 두 번째 거. 나머지 이제 파인 길. 길을 제대로 가고 있다는 얘기야. 멈추라고 하면 되냐고요? 네, 멈추라고 하면 됩니다. 설명하실 때 오른쪽이요 왼쪽이요 이러면 안 돼. delay가 있기 때문에 방금 지나오신 길 중에 어, 상자 부분에서 위쪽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전화로 길 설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안 할 거면 훈수 두지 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안 해놓고 야 오른쪽이요! 오른쪽 돌면 아니요! 거기서 아 왼쪽이라니까. 왼쪽 어디? 오른쪽 왼쪽 어디? 아니요! 아 뒤에 아 답답하네 이런 거. 내가 더 답답해 이놈아. 어? 어? delay 있는데 한시 초록길이요. 뭐 그런 어 그런 거 괜찮아. 물인가? 다 찍고 봐. 어, 길 있네 여기. 아, 큰일 났다. 내가 지금 어디 있어? 응? 이거 영어도 아닌데 이거? 일단 빨간색 나 여기 있어. 왼쪽 위에 엘리베이터. 우리 엘리베이터에서 왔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스켈레톤 투로 갈 수 있어. 스켈레톤 투. 오른쪽에 바로 펌프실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왼쪽 길에 펌프실이 있다고 나와 있네요. 어? 아닌데? 잠깐만요. 아, 카메라로 뚫는 건가? 뭐라고? 섹션이라고? 아, 그래? 어찌됐든. 잠깐만. 이렇게 보는 건가? 그래서 이렇게 보. 펌프 A. 아, 여기구나. Y. Lock. I need to find some other way of opening it. 뭐 어디서 시작해야 된다고? 안에 뭐 있는데? 가보자 그냥. 방금 옆에 버튼 있었다고.
There is another elevator on the other side of the mine. It might lead to the surface. If we can just get rid of the water, we'll be as good as free. The door into the pump room is locked, though.
펌프의 손잡이. 오케이 오케이.
There must be a way to get inside.
So there is a way out.
So the uh, way out. 펌프. 펌프가 있었지? 다른 엘리베이터가 광산의 다른 부분에 있다. 물을 없앤 다음 나갈 수 있, 있을 거야. 분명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을 거야. 못 가나? 여기 물인데 나가, 아, 못 들어가네. 터키 쪽 갔다고? 터키 광산 붕괴? 펌프에 뭐가 있다는데 펌프가 어딨어? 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땅바닥에 파인 곳이 있으면 사진 찍을, 찍어도 돼.
뭐야? 왜 그래, 후레쉬? 뭐지? 약은 없는데. 삐죽 나온 머리 웃기다고. 아! 이거다. 그거. 백, 베개. 찍었고. 여기서 나가려고 이제 생존하려고 애들이 여기서 버텼나 보네. 그쵸? 여기 베개 있는 데서 더 찍어야 되는데. 음. 베개가 있고 위에 판자가 있는 베개. 침낭. 판자 두 개 침낭. 됐어? 뭐가 자꾸 세이브 된다는 거야? 어, 다른 곳인 것 같아. 이쪽인가? 아무튼 사진이랑 비슷한 곳은 다 찍어야 됩니다. 판자에 피 묻어있거나. 뭐야 이거? 뭐요? 이거 왜 여기다 다 박아놨지? 야! 뭐야! 도마뱀 같은 거 지나갔는데? 뭐지? <laughs> 뭐야, 좀 웃겼다. 이상한 거 지나갔는데? 빨간 색깔. 도마뱀 이렇게 지나간 거 아닙니까? 해골 스켈레톤 투야? 아무튼 불글스물한 거 지나갔어요. 그리고 쫓아가봐. 오케이, 여기도 찍었고. 저 앞에 걸 안 찍었는데 큰일났네. 풍령 빨리 바지 갈아입고 오라고? 아, 괜찮아. 이미 버렸어. 어? 뭐 있다.
I know this place is old. Many have died here before. Children have died here.
Children? 응? 애들이 여기서 죽었다고? 아, 우리 여기로 왔네요. 사실 이런 게임 하는 사람 있을까요? 나는 그냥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같이 하니까 좀 하는데 혼자서 막 이렇게 귀신 나오는데 막 길도 찾기 어렵고 그러면 안 할 것 같은데 무서워서. 귀찮고 짜증나고 무섭고 그래서 안 할 것 같은데 혼자서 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거 여러분들 같이 하니까 그나마 좀 같이 하지. 스, 스빵, 스빵감미, 스빵감네. 영어 아니죠, 이거. 스파, 스파랑감매. 스파랑감매가 뭐야? 어, 저장됐다. 스펠렁키? 아, 뭐야. 템도 없어. 아니, 문 열리게 해놔가지고. 혼자 아웃로스트 하다가 처음에 시체 나오고 바로 껐다고? 그러니까 보통 사람 그러지 않을까? 사! 여러분들 사입니다. 또 이거 뭐 있나 보네. 또 비밀 뭐 자물쇠 같은 거 잊지 마세요. 사.
I'm beginning to wonder if we're going to die here. If anyone's going to find us at all.
여기서 죽음이 시작됐다.
There has to be something more we can eat. There must be someone.
뭔가 먹을 게 좀 더 필요하다. 모든 죽음이 여기서 시작됐고 뭔가 먹을 게 필요하다는 얘기 아니야? 이곳에서 우리가 죽는 거 아닌지 생각된다. 우린 뭔가를 찾아야 해. 먹을 게. 어? 뭐야 이거? 물 잠그는 건가 본데? 아, 퍼즐이다. B, D, F에 숫자가 있네요. 아까 사는 뭐야 그러면? A, A, B, C, D, F 연결해가지고 일단 사를 한번 해볼까? 여기는 일이 세 개고 사가 두 개고 이가 두 개고 삼이 하나야. 일, 이, 삼. 여기는 삼이 두 개고 이가 두 개고 일이 두 개고 일이 세 개야. 사는 하나고. 일, 이, 삼. 순서대로 일, 이, 삼인데 숫자마다 일, 이야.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아닌데? 숫자는 사까지밖에 없는데. 밸브 D 캐비넷? 여기? 아, 여기 열어보자고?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서를 좀 더 찾아볼까요? 예. 사밖에 못 찾아서 우리 숫자를 좀 더 찾아보자. 여기, 여기 나중에 오고. 음, 음. 어? 디 일, 이, 이. D가 일이고 이가 이야. D랑 이면 여긴데. D가 이, 이가 이, D가 일이었죠. 일, 디 일, 이, 이. 맞지? 일, 이. 이렇게 연결됐다. 그쵸? 요렇게 연결하는 건가 본데. 쪽지를 많이 찾아야 되나 본데? 쪽지가, 잠깐만. 아까 사는 그냥 혼자서 사였는데? 여기, 여기. A가 이, B가 일. A가 이, B가 일이니까 요거지. 이, 일. 그리고 여기는 일, 이. 나머지는 어떻게 찾아? 사도 있었는데. 사가 뭘까? 비 일, 씨 사라고? 어떻게, 왜요? 왜 그렇게 돼? 일, 이, 삼, 사. 비 일, 씨 삼인 것 같다고? 왜? B가 일이 돼야 되니까? 아, A, 이, B 일이니까? 맞네. 그러면 D가 일이 돼야 되니까, 어, 이거는 무조건 삼이네? 여기는 무조건 삼 맞고, 삼, 삼, 일, 일. 여기는 무조건 이 돼야 되니까, 아, 여기는 무조건 일 돼야 되니까 일밖에 없으니까 이건 맞는 거고. 그럼 이게 사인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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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해야 되는 건가? 어디가 무조건 사인데? 근데 안 되잖아, 지금. 씨 사, 씨 사, 에프 삼? 아니지. 사 되면은 씨 사, F가 삼?
이는 이가 되게 돼야 돼. 이. 됐다. 이, 이, 에프 사. 맞잖아. 이는 무조건 이잖아. 아닌가? 맞아. D는 무조건 일이잖아. 뭐가 없는데? A가 일이면 일에 연결된 A 두 개가 일이어야 된다고? 그건 말이 안 돼요. 여기가 둘 다 일일 수는 없어. 연결이 안 되잖아, 그러면. C가 사. 그렇지. 이렇게 사, 사, 일, 일, 이, 이, 사. 근데 왜 안 되지? 뭐가 잘못됐나? C가 삼인가 혹시? 사를 했는데 안 맞았어. 봐봐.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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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인데 이것만 X인데? 기분 탓인가? 이건 상관없나? 누가 자꾸 십자가 얘기해가지고. 됐다. 아, 이가 일이었네. F가 일이었고 C가 사였어. 아까 숫자 사 한 번 나온 거 있잖아. 그래서 여긴 다 맞았고 여기도 이가 이인데 일 아니면 사였는데 일이었네. 오케이. 좋습니다. 집단 지성으로 풀었네요. 사실 힌트는 저, 저게 다였는 것 같은데? 찍은 게 아니고 맞아. 지금 논리적으로 맞춘 거잖아 우리가. 저거 암네시아에도 저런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시간 과금으로 <laughs> 해결. 메모, 다이나마이트를 얻었다. 이게 도움이 될까? 아, 지금 방금 다이나마이트야? 그러면 거기로 가야 되네. 다이나마이트 쏠 수 있는 대로. 뭐야 이거 또 왜 꺼져? 꺼지는 거 보니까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 듯. 저는 기자입니다. 끝으로 가가지고 끝으로 가면 우리가 아까 했던 데가 나오네. 그래서 다이나마이트 먹었네. 오케이. 다이나마이트 먹는 데였구나. <laughs> 어? 다이나마이트 아니야. 달르 잠깐만. 뭐지? 여기는? 아까 갔다 왔는데 왜 또 이렇게 돼 있어? 방금 한 대 아니에요? 맞죠? 리셋된 건가? 뭐야?
어? 다른 데인가 봐. 아닌데? 똑같은데? 리젠 됐어. 버그인가? 한번 더 해보자. 왜 이렇게 잠겨있냐? C가 몇이었죠? 사였나? 사, 일. D가 일. A가 이였지. 세이브 됐다. 뭐야? 한 번 더 했어야 되는 거였어? 네, 아니고요. 뭐야? 저 게임이 이상해. 아까 먹었잖아. 근데 왜 딱 다 잠겨있냐고. <laughs> 세이브 됐어, 일단 왼쪽에. 아까 좀 뭐가 이상하다. 왜 저기 다시 리셋돼 있어? 난 또 또 해야 되는 줄 알고. 그럼 다이나마이트 먹었네. 음. 여기가 A방이었어. 여기서 이제 거꾸로 가면 B방을 갈 수가 있지.
I looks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여기다. 여기 지나가면 깨질 듯. 아! 처음 죽어보네, 씨. 아니, 지나간 다음에 깨진 다음에 내가 사진 찍으려는데 날 죽이면 어떡해. 저게 깨져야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어디서부터 저장이지? 오케이. 아, 다행이다. 여기서부터네.
I looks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빨리 지나가야 되나? 음, 빨리 지나가야 되네. 깨트려야 되는데, 근데? 여기 찍어야 되거든요. 딱 봐도 여기 같은데? 여기? 맞죠? 딱 똑같이 생겼는데? 아! 야, 아까 달려갔을 땐 괜찮더니만! <laughs> 웃기네, 얘. 어, 지금 멋대로야, 내구도가? 약간 좀 부러질랑 말랑 한 다음에 가야겠다. 어?
I looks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안 부셔, 또. 아! 여기 아닌가, 사진 찍던데? <laughs> 뭐야, 이거. 여기 아닌가 봐. 이렇게 사진 찍을 리가 없잖아. 너무 말도 안 되잖아.
I looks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봐봐. 한 번 지나갈 때 안 깨지고 두 번 지나갈 때 무조건 깨지는 것 같아. 다시 한번 지나가 볼게. 지금 우리 제대로 왔어. 이제 펌프 B로 갈 건데. 여기네. 아, 여기 찍는 거잖아. 아, 똑같이 생겼어. 아, 씨. 아, 똑같이 생겼잖아. 아, <laughs> 괜히 삽질했네.
I pushed Beth down one of the holes, right through the false floor.
창의력이 너무 뛰어난 것도 문제야.
She was just slowing us down.
가자. <laughs> 야! 아이, 장난하나. 아니, 내가 사진 찍어서 만들었는데 한 번 못 지나가요. 한 번도 못 지나가. 이거 공포 게임이야, <laughs> 개그 게임이야. 어, 이거 웃기네, 이거. 어? 어, 오케이.
I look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오케이, 오케이.
I pushed Beth down one of the holes, right through the false floor.
요시 데리고 오라고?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한 번 지나가는데 깨지던데?
She was just slowing us down.
어떡하지? 아! 아, 뭐야. 돌아가야 되나? 다시 돌아가야 되나봐. 앉아서 가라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게.
I look very unstable. I should distribute my weight as much as I can.
요시 점프밖에 없어.
I pushed Beth down one of the holes, right through the false floor.
걸어서 가야 되나? 너무 약해서?
She was just slowing us down.
도전과제는 왜 지금 나와? 천천히 걸어서 가자. 됐다. 걸어서 가는 거구나. 야, 그럼 첫 번째도 걸어서 가게 만들어 놓지. 첫 번째 그냥 뛰어가도 괜찮더만. 지금 멋대로야. 하긴 나무가 지금 멋대로긴 하지. 답은 천천히다. 네. 어, 뭐야. 뭐야 이거. 손 아니야 손? 왜 손이 있어 이거? 여건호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켈레톤, 스켈레톤. 닭발. 어, 후레쉬 또 왜 그래? 제대로 되고 있다는 것이요. 다음 사진 찍을 거는 무너진 곳, 무너진 곳이랑 뭐 막혀있는 곳, 침낭. 생긴 거 보면 이걸 딱 이게 무너지게 생겼는데? 잘 가고 있어? 잘못 오고 있는데? 우리 펌프 B로 가야 되는데? 여기는 뭐 있, 있, 있을 것 같긴 생겼다.
갑툭튀 있냐고요? 거의 없어. 거의 안 나와. 거의 퍼즐 게임 수준. 벨이다, 벨. 막혔고. 맞아. 이거 지도 정도는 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하긴 지도가 없으면 리얼하긴 하죠. 일로 안 가봤죠. 근데 저기 지도가 달려있잖아. 저걸 뛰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완전 미로야 또. 어디, 어디로 와버렸을까? 음, 음, 음. 뭐야. 낚시? 여기 파, 파다가 말았네. 여기 아무것도 없구만. 그냥 펌프 비로 가는 거구만. 여자의 귀신 하나 나왔는데 아주 짧은 시간 나왔어요. 유튜브에 올라갔을 때는 분량을 많이 차지하긴 하겠네. <laughs> 근데 일단 실제 플레이에서는 아주 극심하게 좀 짧은 정도로만 나와서 유튜브에선 아, 아 어디지? 아, 여기 이거 이렇게 맞추는 건가? 아, 찾았다! 이렇게 될 거고요 아마. 클랜님 부탁합니다. <laughs> 쓸데없이 헤맨 부분은 과감하게 날아가고요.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긴 금방 찾긴 했네.
It's cold and lonely.
아예 안 올라갈 수도 있어.
I hate my friends. It's all their fault. I never wanted to come to this fucking place.
어? 배터리다. 배터리는 왜 줬는데? 그냥 돌아가는데? 아무튼 물을 막는 그런 느낌인가? 이렇게 되면 이제 아까 전에 그 A로 가가지고 물에, 밑에 물이 빠졌으니까 밑에 물길로 가면 되겠지? 퍼즐을 풀고 그 다음에 괴물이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인가 본데, 그쵸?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됐고. 뭐야? 괴물이 안 나오고 부셔지네요. 야, 이거 되냐? 천천히 가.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 침착.
와, 무너진다, 씨. 사진도 다 못 찍었는데. 여긴가? 저널리즘, 저널리즘. 기자 정신. Fucking place. 아, 뭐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이 건너왔나, 우리가? 오케이. 무너져 버렸군. 그래도 배터리는 썼으니까 여기 물이 없어졌을 것이요. 네. 아니, 뭐 있잖아, 그래도. 뭐 한 거야, 그러면? 물 빠, 빼는 거 아니었어? 배터리, 그, 뭐요? 저기 안에 있는데, 저기 이제 문 내리는 거. 열쇠랑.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